인사합니다. 시작. 오늘 어떻습니까? 대답하셔야죠. 시작. 정말 좋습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내일 어떨 것 같습니까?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내일 어떨 것 같습니까? 정말 좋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자, 오늘 어, 우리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통해서 교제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제가 첫 주에 교회의 기초 어, 예수에 대해서 전했고, 어, 그 다음, 음, 이 두 번째는 교회의 기초 은혜에 대해서 전했고, 저번 주는 교회의 기초 겸손에 대해서 어, 전했습니다. 이번에는 교회의 기초 교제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떤 내용이냐? 쉽게 말해서 어, 에베소 교회 너희 성도들과 원래 유대인이었던 사람들, 어, 개종해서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은 물과 기름과 같은 존재들이었다. 원래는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은 서로 함께 할 수 없는 그런 민족이었는데 함께하게 되었다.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교제하게 되었다. 이건 놀라운 일이다. 사도 바울의 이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그 팔레스타인 지역에 가면 이삭의 후예인 이스마엘 사람들과 이스마엘의 그 이제 후예인 팔레스타인 사람들 간의 분쟁이 있어요. 지금도 계속되고 이천 년 동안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됩니다. 대립과 전쟁이 있고 또 갈등과 분노가 넘쳐나서 그들은 도저히 섞일 수 없는 그런 민족처럼 보입니다. 세계 누구도 그걸 해결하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그 땅에, 그 팔레스타인 지역, 이스라엘 땅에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팔레스타인 사람들과 유대인들이 지금 하나가 되는 역사가 일어나고 있어요. 그런 장소가, 그곳이 어디냐? 그것은 유대인이었던 사람들, 또 팔레스타인이었던 사람들 서로가 원수였는데 그들 중에서 예수를 메시아로 모시는 사람, 예수를 구세주로 모시게 된 사람들이 지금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말이 있죠. 말로 설명해도 잘 이게 안 들어와요. 그래서 실제 이스라엘에서 그렇게 예배하고 있는 그 영상을 잠깐 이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Shalom from Eilat, Israel. It's so good to see Jewish and Arab young people worshiping together, praying for each other, and standing for Kingdom of God. We are at Reconciliation Conference, and it's a power to see what God is doing in the hearts of young people, how they're living behind all the prejudice and just to standing together to be a testimony for Israel. There is Israeli Arabs, Israeli Jewish people, Palestinians praying together and love each other. It's a manifestation of power of forgiveness and power of Jesus when nations that used to be enemies are standing together for Jesus, in Jesus. It's just awesome.
Can you imagine, guys? I'm Jewish and Salim is Arab, and we are brothers. We love each other. We stand together for kingdom. And Salim, one of the really peacemaker, because he stands for shalom, for Christians, Muslims, and Jewish people all together. Salim, our friends want to hear your heart.
Well, very happy to be with my brother, Israel, and being together, that is the purpose, the aim of the kingdom of God, Arab and Jews together. When we meet every time, Israel, I feel like I'm meeting my brother. Even we are far in home, he living in Ashdod, I live in Nazareth, but when we meet together, we feel that we are one new man. I do believe that God is reunited, you know, Abraham's sons together, being one in Christ, one new man. And this is what God is searching. When we become one family, He's coming back to take us home. So I love Israel. I see him as a brother, real brother. I think the same with you. So we need your prayers. Pray for us so we can be a symbol for others and share the gospel together and sharing about the kingdom of God. Arab blessing Jewish and Jewish blessing Arab.
네, 우리 잠깐 보셨는데 이것은 어, 이것을 뭐라고 부르느냐? 이것은 기적입니다. 아랍인과 이 유대인들이 하나가 되어서 형제 자매가 된다고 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 한 곳에서만 그 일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무엇이라고 부르느냐? 교회라고 부릅니다. 유대인이든 팔레스타인이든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어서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곳, 그래서 하나 되는 역사, 진정한 교회가 일어나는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그것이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우리가 같이 읽은 오늘 이 에베소서 이 본문에 이 음성을 듣는 성도들에게 본문이 말하는 바가 바로 그것입니다. 너희가 하나 되고 있다. 너희가 주 안에서 교제가 이루어지고 있다. 이것은 불가능한 일이었다. 과거에는 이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다. 그러나 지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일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이렇게 말씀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원래 헬라인들과 유대인들은 섞일 수가 없는 물과 같은 기름과 같은 존재였다. 유대인이 할례를 받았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을 받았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언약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이 우리에게 있는 반면 너희는 할례를 받지 않은 민족이다. 할례를 받지 않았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과 축복이 약속되지 않은 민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만이 남은 민족이었다. 자, 그래서 그런 너희들이었는데 그런 너희들의 상태가 어떤 상태였느냐? 그게 십이 절입니다. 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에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사도 바울은 지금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과거의 모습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들은 예수 밖에 있었다. 그래서 너희들은 약속의 언약에 대해서도 전혀 무, 무관, 어, 관, 관계가 없었기 때문에 너희들은 소망이 없었으며 하나님도 없었던 자들 아니었느냐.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 예수가 없는 사람들 어떤 소망이 있습니까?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너희들은 지금 예수 안으로 들어와 소망을 회복했고, 너희들은 지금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너희들의 인생의 궁극적 결말이 무엇이냐? 영원한 생명 아니냐? 영원한 소망이 너희들에게 있지 않느냐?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소망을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데 이제는 그 소망을 가진 너희뿐만 아니라 그러한 동일한 소망을 가진 사람들의 교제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 안에 이런 나눔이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정통 유대인이었던 사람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모신 사람들, 헬라인이었던 사람들 중에서 예수님을 모신 사람들이 에베소 교회 안에서 지금 아까 우리가 본 영상처럼 함께 예배가 이루어지고 함께 하나됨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십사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또 십자가, 십육 절에 보니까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유대인과 헬라인은 원수였는데 십자가로 소멸, 소멸하시고 하나님의 아들 딸로 부르셔서 하나가 되게 했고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고 한 형제 한 자매가 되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에 있는 너희들의 모든 신분이 달라졌다는 거예요. 어떻게 달라졌느냐? 그게 십구 절입니다. 우리 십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이거예요.
예수 안에서 이제는 너희들은 하나님의 성도요, 동일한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이고 하나님의 권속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십구 절 말씀에 하나님의 권속이다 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가족이다 라는 뜻입니다. 가족이다. 예수 안에서 거듭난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모두 누가 됐느냐? 가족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누구의 가족이냐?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하나님의 가족. 여러분들이 한번 가족을 생각해 보세요. 가족. 여러분, 가족은요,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세상적인 어떤 효율성, 세상적인 효과성, 어떤 실적성, 이것으로 대우하지 않는 곳이, 그것으로 사람을 평가하지 않는 곳이 그게 가족입니다. 가족은 가족과 가족의 구성원 중에 가장 대우를 받는 자들이 누구냐? 가장 약한 사람이 대우를 받습니다. 갓난아이, 또 어린아이들, 어린 학생들, 얘네들을 가장 많이 대우해 주어요. 예, 물론, 어, 물론 그 아이들이 자기가 가장 대우를 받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지 못하지만, 그래서 엄마 아빠한테 막 불만을 갖고 때로는 엄마 아빠가 나한테 뭘 해주냐고 막 소리도 지르고 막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들은 생각을 못해죠. 자기들이 어떻게 지금 밥을 먹고 있는지, 어떻게 옷을 입고 있는지, 어떻게 학교를 다니고 학원을 다니고 있고, 어떻게 용돈을 받고 있는지, 예, 아직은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나 가족은 어떻게 해요? 기다려줘요. 그 어린아이가 지금은 철부지고 못났지만 나중에 커서 사람 노릇 할 때까지 어떻게 하는 거예요? 기다려준다 이거예요. 세상에서, 기업에서, 직장에서 기다려줍니까? 기다려주지 않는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가 가족 중에 그가 약하다고 해서, 그가 우리 가정에서 경제적으로 효율성이 떨어진다고 해서, 효과성이 떨어진다고 해서, 야, 너는 효율성이 떨어지고 효과성이 떨어지니까 가족에서 뺄게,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약한 사람을 더 사랑으로 대해주고 은혜로 대해주고 기다려줍니다. 오래 참아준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는 거예요. 저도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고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나님의 가족이 된 사람들이 이 땅에서 믿음의 여정을 걸어갈 때에 같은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과 어떻게 교제를 해야 되는가? 이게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이에요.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안에 있는 헬라인이었다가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 유대인이었다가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 물과 기름처럼 섞일 수 없는 그들에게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들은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간다. 너희들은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해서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간다. 자, 여기에 첫 번째 조건, 첫 번째 근거를 사도 바울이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성전이 되어가는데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간다. 너희들이 함께 지어져 가는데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간다. 우리가 이 조건, 이 근거를 놓치면 안 됩니다. 이게 첫 번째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이 될 수 있었던 이유, 우리가 영원한 소망을 이 땅에서 고생하지만 영원한 소망을 가질 수 있었던 이유, 우리가 교회 안에서 형제자매들과 교제하게 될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조건이, 그 근거가 먼저는 예수님 때문이었음을 잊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주 안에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예수 안에서 이 모든 것이 가능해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주 안에서, 예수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함께 지어져 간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게 중요한 진리의 문제와 연결이 됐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저는 그 오월 팔일 초파일 날이 가까워졌을 때 예전에 한 그 스님이 신문에 글을 쓴, 글을 썼는데 칼럼으로 올라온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 칼럼의 제목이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내가 믿는 부처는 예수다. 내가 아는 예수는 부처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내가 믿는 부처는 예수고 또 내가 아는 예수는 부처다. 이렇게 칼럼 제목이에요. 이 칼럼 제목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냐? 쉽게 말해서 구원이라고 하는 것, 교회에서 말하는 천국, 불교에서 말하는 열반, 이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같은 것이고 하나인 것이다. 즉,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고 또 불교에서만이 있는 것이 아니다. 예수에게도 교회에게도 구원이 있으며 불교에게도 구원이 있으며 종교가 없어도 이 땅에서 선하게 착한 일하고 살아가면 거기에도 구원이 있다. 이런 주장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높은 산을 한번 바라보십시오. 높은 산의 정상은 한 곳입니다. 그러나 그 정상을 올라가는 등산 코스는 여러 개이듯이 천국이 한 곳이라고 하면, 그것이 정상이라고 하면 그 천국으로 가는 길도 여러 갈래길이 있습니다. 불교로 갈 수 있고 기독교로 갈 수 있고 우리의 착한 선행으로 갈 수 있고 저기 정글에 있는, 아마존에 있는 정글에 그 정글에 사는 그 사람들이 가진 토속신앙으로도 그 천국이 정상이면 갈 수 있습니다. 길은 여러 가지입니다. 정상이 하나일 뿐이죠. 결국 모든 종교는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한 가족입니다. 모든 인류는 다 하나입니다. 인류는 다 한 가족입니다. 이런 주장 많이 들어보셨죠? 이게 맞는 주장인가요?
예, 이게 아니죠. 이게 종교다원주의라 이거예요. 자, 우리가 한 가족이고 그래서 교회 안에서 귀한 교제를 나누고 영원한 소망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교회 공동체라고 할 때 그 근거를 사도 바울이 먼저 얘기한다 이거예요. 그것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피 흘린 우리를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성입니다. 구속성입니다. 대속성입니다. 여러분. 이걸 사도 바울이 먼저 놓치지 말라 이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 피로 말미암아 천국을 보장받고 이 땅에서 감사함으로 영원한 소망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첫 번째 이유는 무엇이냐? 너희들이 예수님 때문이다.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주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해서 함께 지어져 간다. 그것이 바로 십삼 절이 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이게 먼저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유일한 대속성. 여러분, 교회는요, 이걸 놓치면 안 돼요. 예수님의 중심성, 예수님의 대속성, 예수님의 구속성. 여러분, 이게 핵심적인 교회의 가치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온 인류가 하나다. 아무 종교, 어떤 종교라도 믿으면 된다 라는 식의 주장은 성경이 주장하는 것과 맞지 않습니다. 우리는 성전이 되어가는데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는 것이고, 우리는 함께 지어져 가는 것인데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사도 바울이 먼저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를 얘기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주 안에서 <coughs> 성전이 되어가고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간다고 할 때에 그러면 그것이 어떤 방식으로 되는 것이냐. 자, 주 안에서 연결이 되어지고 함께 지어져 간다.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이게 나 혼자 하는 것입니까? 우리 함께 연결하여 우리 함께 지어져 간다. 이게 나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 말고 복수, 여러 명이 같이 하는 겁니다. 이게 이루어질, 함께 지어져 가려면 성도와 성도 사이에 관계성이 있어야 됩니다. 그 관계로 연결이 되어지면서 함께 지어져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만 이 세상에 아무도 없고 나 혼자 했다라면 어떻게 그것이 함께 지어져 가는 것이 될 수 있으며, 나 혼자라고 하면 어떻게 그것이 연결하여 성전이 될 수 있습니까? 이건 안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 교회 안에 다른 지체들과 관계성 속에서 지어지는 것이며 관계성 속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교, 교회에서 교제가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이 바깥에 있는 건물이 외벽이 벽돌로 이렇게 쌓아져 올려져 있죠. 그 벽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교회 외벽 벽돌은 공장에서 다 일관되게 네모난 모양으로 이렇게 찍어가지고 그것을 제작해서 외벽, 외벽을 이제 쌓아 올린 모습입니다. 근데 그것을 사람도 똑같이 적용할 수 있느냐? 도형으로 따지면 세모, 동그라미, 뭐 네모 이런 도형이 있잖아요. 이런 도형으로 따져보면 모든 사람이 다 네모난가요? 네모난 성격을 가졌나요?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벽돌은 공장에서 찍어냈기 때문에 네모나지만 사람은 성격이 다 네모나지가 않아요. 굳이 비유를 들자면 어떤 사람은 네모 같은 성격이 있고, 어떤 사람은 세모 같은 성격이 있고, 어떤 사람은 동그라미 같은 성격이 있고, 어떤 사람은 오각형 같은 성격이 있다 이거예요. 그 성격 자체가 잘못됐거나 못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서 서로 연결하여 성전이 되어져 가고 함께 지어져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해서는 관계 속에서 어떤 일이 벌어져야 되느냐? 여러분, 관계 속에서 서로 만나야 됩니다. 만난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져야 돼요? 서로 깎여야 되는 거예요. 그 인격과 성품이 깎여야 된다 이거예요. 동그라미 같은 돌, 네모 같은 돌, 세모 같은 돌이 성전이 되어서 쌓아지려면 동그라미 자체로 있으면 안 돼요. 네모 자체로 있으면 안 돼요. 세모 자체로 있으면 안 돼요. 그것이 맞춰져 가도록 어떻게 되어야 하는 거예요? 깎여야 된다는 거예요. 깎여야 된다는 거예요. 부딪혀서 깎이는 작업이 진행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만일 깎여지지 않으면 함께 지어져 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교회는 들어와서 이리 부딪히고 서리, 서로 부딪히면서 서로가 그 인격과 성품과 성격이 깎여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듬어지고 깎여서 결국 함께 맞물려서 오늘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 성전으로 함께 지어져 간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우, 저분은 성격이 세서 안 깎일 것 같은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너무 잘 깎으니까 여러분들이 염려 안 하셔도 돼요. 하나님이 제일 잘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우리의 고집 꺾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이 제일 잘해서 여러분들이 딱 경험해 보셨잖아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고집 좀 꺾, 꺾여 보셨기 때문에 오늘 지금 이 아침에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이 고집 안 꺾었으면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계시겠어요? 여러분들 성격에 뭐 전혀 아닌 것처럼 그런 표정 지을 필요가 없어요. 제가 이미 다 알고 있으니까. 예. 여러분 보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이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라는 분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 중에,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 중에 가장 이 예배 점수가 밑바닥인 사람이 있다. 어떤 사람이냐? 그것은 예배를 드리고 빨리 집에 가는 성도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틴 로이드 존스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영국의 교회가 쇠락해 가기 시작할 때 성도들이 교회에 오긴 온다. 근데 성도들이 교회를 오는데 교회를 오는 이유가 뭐냐? 교회를 가서 예배를 드리고 빨리 집에 가기 위해서 교회를 간대요. 교회를 가서 예배를 드리고 빨리 집에 가려고. 그러기 위해서 교회를 갔다. 그러니까 예배를 드리고 빨리 집에를 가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아무런 교제가 없어요. 그죠? 그렇게 해버리면 빠져있는 게 있어요. 무엇이죠? 교, 교제가 없어요. 교제가 없다는 것은 뭐가 없다는 거예요? 나의 인격이 깎여서 다듬어져서 맞추어져서 함께 연결되어지고 그래서 함께 지어져가는 성전이 되어져 가는 이 과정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서는요, 교제라고 하는 것은 마음의 나눔이기도 하지만 어떤 거냐? 나의 인격, 나의 성품, 나의 성격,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한 깎이는 장입니다. 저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연단의 장이 되는 거예요. 훈련의 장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런 훈련과 연단을 많이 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어떨 때는 교회에서 내가 하는 말이 맞아요. 내가 하는 말이 오자, 옳아요. 내가 하는 말이 내 하는 말 자체로는 백 퍼센트 맞습니다. 그런데 그 말이 교회 전체적으로 유익이 되지 않는다면 그 말을 하지 않습니다. 거기까지 가는 성도, 많이 깎인 성도라 이거예요. 많이 다듬어진 성도라 이거예요. 함께 지어져 가는 성도라 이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성도들과 교제할 때, 목장이나 구역에서 교제할 때, 개인적인 교회 성도들과 공동체에서 만남을 가질 때, 얘기를 나눌 때 이 세 가지만 기억해 주십시오. 저를 한번 따라서 하시오. 첫째, 첫째, 세상적인 이야기를 너무 하지, 너무 많이 하지 않을 것. 적인 이야기를 너무 많이 하지 않을 것. 둘째, 많이 말하기보다는 많이 들어줄 것. 말하기보다는 많이 들어줄 것. 셋째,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비밀, 지켜야 할 비밀은 꼭 지켜줄 것. 시작. 지켜야 할 비밀은 꼭 지켜줄 것. 이게 중에 세 가지. 세상적인 이야기를 너무 많이 하지 마십시오. 물론 세상적인 이야기 할 수 있습니다. 적당히 하시고 은혜를 나누세요. 그리고 내가 많이 말하기보다는 많이 들어주는 사람이 되세요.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해요. 얘기 중에 내가 들었던 내용 중에서 내가 지켜줘야 할 것은 지켜줘야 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 질문하는 신학이라는 책을 쓴 김진혁이라는 교수님이, 해플트리니티 신학대학원 교수님이 삼위일체 신학에 대해서 쓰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삼위일체 신학을 교리적으로만 너무 접근하지 말고 이 삼위일체 신학을 관계적으로, 교제적으로 한번 이해해보자. 그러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인격이시다. 하나님 인격이신가요?
하나님 인격이시, 하나님 로봇 아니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인격이시다라는 명제는 하나님께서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기에 가능한 명제이다. 이런 말을 했어요. 하나님이 인격이시다라고 하는 명제, 이 진리는 하나님께서 삼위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가능한 명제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무슨 말인 거 아니? 만일 하나님께서 삼위의 하나님이 아니시라면 하나님이 인격이시다라는 명제는 불가능한 명제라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그 누구도 혼자서 존재한다면 인격이 형성될 수 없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한 아이를 생각해보라. 그 아이가 이 땅에 존재하는데 한 아이가 이 땅에 태어나서 그의 인격이 어떻게 형성되느냐? 엄마와의 관계, 아빠와의 관계, 형, 동생, 누나와의 가족과의 관계를 통해서 인격은 만들어지는 거라 이거예요. 세상에 아무도 없고 혼자만 있는 존재라면 인격은 만들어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격이라고 하는 것은 대상과의 관계 속에서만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저는 그 질문하는 신학 그 책에서 그걸 보면서 마음에 확 와닿는 그런 인사이트를 받습니다. 인격이라고 하는 것은 대상과의 관계 속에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영원전부터 계셨다고 하는 것은 그분들이 인격이라는 사실이고, 삼위일체 하나님이 인격이라고 하시면서 영원전부터 계셨다고 하는 것은 그 하나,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서로를 향한 사랑과 서로를 향한 배려와 존중과 친밀한 나눔과 교제가 영원전부터 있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은 관계에 있어서 최고봉에 계신 분이고 교제를 나누는 것에 있어서도 삼위일체 하나님은 최고의 자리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의 여정을 포리교회에서 함께 걸어갈 때 성도들과 아름다운 교제를 나누십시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이야기를 들어주시고 세상적인 이야기 때로는 할 필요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나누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켜야 할 이야기는 지켜주기를 여러분들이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옆분 뒷분에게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보십시오. 저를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저는 아직 공사 중입니다. 당신의 통행에 불편을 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우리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저는 아직 공사 중입니다. 당신의 통행에 불편을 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저를 한번 따라서 하시죠. 그럴 수도 있지. 한 번 더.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저를 한번 따라서 하세요. 그럴 수가 있어? 시작. 그럴 수가 있어? 이게 뒤에 글자 한 글자 두 글자 차이지만 그럴 수도 있지 이거하고 그럴 수도 있어? 이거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인 거 아시죠? 예, 그럴 수도 있지 하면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수가 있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갈등과 분쟁과 분노가 넘치는, 물론 진리에 대한 문제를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섬기는 교회에서 귀한 나눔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포리교회에서 아름다운 성전으로 우리가 함께 지어져 가기 위해서 교제를 통해서 여러분의 인격을 다듬어 가십시오. 그래서 이 땅에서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동안 가장 주님 닮은, 주님 많이 닮은 성품이 여러분들을 보면 아, 저 권사님, 저 집사님 예수님 가장 많이 닮았더라. 이런, 이런 평가를 받고, 그래서 하나님께 사랑 많이 받고, 같은 성도들에게는 칭찬 많이 듣고, 마지막 날 하나님이 상급 주시는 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가장 큰 상급을 가장 많이 받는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일어나서 함께 찬양하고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은혜라.